안녕하세요. 엑스챔스 테니스 마스터입니다. 구독자님들, 저는 지금 유럽에 와 있습니다. 왜 유럽에 와 있는지는 다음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건강하게 US오픈 시청하고 계신가요? 저도 유럽에서 종종 시청을 하고 있는데요. 참 이번 US오픈 이변도 많고 재밌는 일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권순우의 복수열전은 좀 다음으로 미뤄지긴 했지만요. 그래도 또 재밌는 얘기가 많으니까 저희 중간 점검 한번 하러 가보실게요. 고고싱!
네, 그럼 드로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메드베데프의 탈락이 보이네요. 메드베데프는 16강에서 키리오스에게 일격을 당했죠. 역시 키리오스는 악동입니다. 하지만 8강전에서 러시아의 카차노프 선수에게 패하는데요. 카차노프가 올라갈 때 사실 제일 고마워해야 되는 건 잭 드레이퍼라는 선수입니다. 영국의 신성이라고 하는데요. 이 선수가 필릭스 오제 알리아심을 2라운드에서 바로 탈락시켜 버려줬기 때문이죠. 잭 드레이퍼 thank you. 그래서 준결승에 카차노프가 올라갔습니다. 번외로 이번에 TM이 와일드카드를 받고 나왔는데 아직 폼도 안 올라왔고 경기 감각도 떨어져서 그런지 1라운드 만에 탈락을 해버렸습니다. 팀의 공 박살내는 스트로크를 언제쯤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자, 다음 조를 보시면 처음부터 이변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4번 시드를 받고 올라온 치치파스가 바로 1라운드 탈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백전노장 앤디 머레이가 선전을 했는데요. 3라운드에서 베라티니를 만나면서 떨어졌고요. 반면에 캐스퍼 루드는 무난무난하게 올라왔습니다. 사실 홈 경기로 티아포보다 다크호스 우승으로 점쳐졌던 프리츠 선수가 있었는데요. 너무 금방 1라운드에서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캐스퍼 루드와 카차노프 선수의 준결승이 되겠는데요. 둘의 전적은 어떨까요? 둘은 지금까지 딱 한 번 만났습니다. 2020년 로마 오픈에서 만났는데 당시에는 클레이에서 캐스퍼 루드가 이겼네요. 이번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자, 다음 조로 넘어가면 이 조가 사실 제일 재밌었죠. 아니죠. 제일 재미있던 거는 시너와 알카라즈 경기였죠. 한쪽에서는 시너 선수가 차례로 승리하면서 올라왔고 한쪽에서는 알카라즈 선수가 강하다고 할 수 있는 마린 칠리치를 잡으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엄청난 시너와 알카라즈 경기가 있었죠. 5시간이 넘는 혈투, 그야말로 혈투가 맞습니다. 경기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시너 선수가 매치 포인트를 다 잡았는데 그 기회를 놓치면서 급격하게 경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사실 둘을 보면 이미 라이벌 관계라고 보입니다. 벌써 5번이나 만났습니다. 2번은 시너가 이겼고 2번은 알카라즈가 이겼는데요. 이번에 알카라즈의 1승이 추가되면서 알카라즈가 3대2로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 초신성 두 명의 관계가 페더러 나달과의 관계처럼 발전할지 테니스 팬이면 기대가 되는 각입니다. 네, 마지막 조입니다. 티아포, 그분이 오셨습니다. 사실 루블레프도 상당히 선전을 해줬는데요. 그분이 오신 티아포를 막을 순 없었습니다. 티아포가 이긴 선수를 보면 디에고 슈와르츠먼, 나달, 그리고 루블레프인데요. 이 정도 위력이면 티아포 충분히 우승도 가능합니다. 알카라즈와 티아포의 맞대결을 보면 두 번이 있었는데 놀랍게도 티아포가 다 이겼습니다. 심지어 최근 22년 6월에 경기를 한 것도 티아포가 이겼습니다. 하지만 폼이 오를 대로 오른 알카라즈, 어떨지 모르겠죠. 하지만 티아포는 그분이 오셨습니다. 정말 재미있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우승을 할까요? 저는 캐스퍼 루드 아니면 알카라즈가 우승을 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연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테니스를 재미있고 신나고 똑똑하게 즐길 그날을 위해 오늘도 저 테니스 마스터는 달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